아 이건 거울 필요한데? <laughs> 큰일났네 공산당 출신 레디, 공구리 땅패의 피를 이어받았구나 그 99시 엄청 많지 않아. 들어드리지 않아. 범죄가 너무 많냐? 범죄야 형이 여기를 못 쳐. 뭘로? <laughs> 어디? 네? 그... 오사오사. 오사. 아... 어? 어 터지네잘 치는데? 그러게? 오링콩 나왔다. 축하해. 성과다. 그니까요. 영상 올리다가. 라갔네 <laughs> 아, 9 0도 아니라 운 올린다 요 에이, 아, 90까지 해도 그거 다 쳤으면 올려야지.

응, 음, 뭐야? 뭐... 그 어, 뭔가 엉킨 배 같은데... 아, 손... 그... 손 미끄러졌어. 손... 음. 손에 음, 땀이 빡... 있냐? 고 아, 미안하다. 너네들을 제물로 좀사먹게 감사합니다, 형님! 감사합니다. 아, 그렇게 하면 되네. 어허, 참아, 참아. 됐. 네. 네. 나이스. <laughs>